어느 사회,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구질서가 무너지고 구세대가 허물어질 때에는 반드시 여기에는 사회적인 진통이 수반하는 법입니다.
1963년 10월 제5대 대통령 선거 대전 유세 3부입니다. 박정희 후보는 이번 선거가 구정치인과 신진 세력 사이의 대결이라고 규정합니다. 연령이 문제가 아니라 세계관이 기준으로 사대주의 근성으로 역사를 뒤로 돌리겠다는 것이 구세력, 새로운 질서를 수립하겠다는 것이 신세력이라고 말합니다. 4.19와 5.16 두 번의 혁명이 일어난 것은 무능한 구정치인들의 책임이라는 점도 얘기합니다.
이란 아무리 정치가 무슨 거짓말 잘한 것이 정치가요, 협잡이 정치의 무엇이요, 권노술수가 무엇이요 하더라도 이렇게 국민을 속이고 우롱하는 같은 말은 우리가 삼가해야 될 줄 압니다. 군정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자기들이 나와야 되겠다고 하는데 지금 혁명정부가 이러한 선거를 하고 있는 이 자체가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다음에 정권을 넘겨주겠다는 이 노력, 이 자체가 우리는 군정을 완전히 종식을 시키고 완전한 민정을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대등한 입장에서 같이 나와서 국민들로 하여금 선택의 자유권을 부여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조성해 줘서 국민들이 판단을 해서 선출한 그 정부, 그것이 민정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것을 하기 위해서 현재 혁명정부가 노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돼서 어떤 특정인은 군복을 벗어도 군인이요, 그 사람은 민정에 참여하면 군정의 형태를 바꾼 군정의 연장이라는, 이건 어떠한 그 이론적인 근거에서 이런 소리를 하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이번 선거를 무슨 사상의 대결이다, 이념의 대결이다, 군정을 완전 종식시키기 위해서 야당이 집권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은, 이것은 모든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는 짓이요, 이건 하나의 기만에 불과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바입니다. 본인은 이번 선거를 다음과 같이 규정을 합니다. 이번의 선거는 과거의 구악에 젖은 사대주의 근성에 뿌리 젖은 구정치인의 집단 대 이 나라를 새로이 재건하고 이 나라를 근대국가로서 건설하기 위해서 개척적인 정신에 불타고 있는 신진 세력과의 대결이다. 이렇게 나는 규정을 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본인이 말하는 구정치인이라는 것은 과거에 정치를 했다고 저는 전부 다 구정치인이라고 몰아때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과거에 정치를 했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회 환경에서도 양심을 지켜온 과거의 정치인 또는 과거에 다소의 잘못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 뒤에 반성을 하고 자숙을 하고 개과천선한 이런 사람은 신진 세력에 가담할 수 있는 정치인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또 본인이 말하는 새로운 세대, 신진 세력 하는 것은 반드시 연령적으로 젊은 사람만을 지칭해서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나이 아무리 젊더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이나 생리나 정신상태가 과거에 썩은 구정치인과 똑같은 그런 유형에 속하는 사람은 나이 아무리 젊더라도 그건 전부 다 구정치인의 집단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정치인이라 할지라도 또는 연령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러한 사고방식, 생리, 시대적인 감각, 새로운 세대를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본인은 새로운 새세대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번 선거는 과거에 썩은 구정치인과 새로운 신진 세력과 대결이라 이겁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이 시점에 있어서 과거에 이 나라의 정치를 망치고 두 번이나 혁명이 일어나도록 한 그 책임자 구정치인들의 또 한 번 더 속기 위해서 그들에게 정권을 또다시 맡기겠느냐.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개척적인 정신에 불타고 이 나라의 근대화를 위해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기 위해서 의욕에 넘치고 있는 새로운 젊은 세대에다가 이 정권을 맡기겠느냐. 이것은 오직 여기에 대한 선택의 자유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역사는 언제든지 앞으로 전진한 법입니다. 역사는 뒤로 역행하지를 않습니다. 이 역사를 앞으로 전진시키겠다는 세력과 이 역사를 거꾸로 되돌리겠다는, 모든 사태를 5.16 전에 구질서로 다시 되돌리겠다는 이러한 세력과 이 두 가지 세력의 대결이 이번에 선거의 성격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어느 사회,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구질서가 무너지고 구세대가 허물어질 때에는 반드시 여기에는 사회적인 진통이 수반하는 법입니다.
작금의 우리나라 사회에 있어서 여러 가지 해괴망측한 사회상은 역사가 새로이 바뀌고 세대가 교체하려고 하는 이 순간에 있어서의 사회적인 하나의 진통상이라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